맹공희는 정주리의 집을 떠나며 마지막으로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품에 안긴 아기가 가만히 숨을 쉬는 걸 느끼며 그녀는 이를 악물었다. 공희는 출산 후 회복도 제대로 되지 않은 몸으로 아이를 데리고 한밤중에 택시를 타고 무작정 병원을 나왔다. 강명자가 붙잡으려 했으나 공희는 단호했다. 이곳에서 더는 견딜 수 없었다. 한때는 사랑이라 믿었던 서민기의 모든 변명이 이제는 참을 수 없는 모욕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갈 곳이 마땅치 않았지만 몸을 기댈 곳이 필요했다. 구단수가 운영하는 바 근처에 도착했을 때 비로소 눈물이 터졌다. 구단수는 예상치 못한 맹공희의 등장에 놀랐으나 그녀의 얼굴을 보자마자 말없이 안으로 데려갔다. 공희는 겨우 숨을 돌리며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단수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한편 서민기는 강진아의 전화를 받고도 공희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아 선뜻 움직이지 못했다. 그러나 결국 강진아가 있는 호텔로 향했다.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강진아는 일부러 서민기 앞에서 샴페인을 따며 그를 유혹하듯 웃었다. 공희 씨한테 갈 거면 지금이라도 가요. 하지만 지금 나랑 여기 있는 게 더 편하지 않아? 강진아는 의도적으로 민기의 팔에 손을 얹으며 속삭였다. 서민기는 강진아의 손을 뿌리치려 했으나 이미 그녀의 함정에 깊이 빠져들고 있었다. 이튿날 아침 구단수는 맹공희를 위해 따뜻한 죽을 준비했다. 공희는 처음으로 깊은 잠을 자고 깨어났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았다. 그녀는 핸드폰을 확인하며 서민기가 단 한 통의 연락도 남기지 않았다는 사실에 서늘한 허탈감을 느꼈다. 그 순간 뉴스 속보가 휴대폰 화면을 가득 채웠다. 서민기 팀장 강진아와 해외 출장 중 호텔에서 포착이라는 기사였다. 맹공희는 손에 쥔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아득한 눈빛을 했다. 그 순간 구단수는 그녀의 앞에서 조용히 서 있었다. 이제 정말 다 끝난 것 같네요. 공희가 힘겹게 중얼거리자 단수는 결연한 눈빛으로 말했다. 이제 내 차례야. 넌 더 이상 서민기한테 휘둘리지 않을 거야. 그날 저녁 구단수는 서민기를 찾아갔다. 그를 마주하자마자 서늘한 미소를 지으며 한마디를 던졌다. 너한테 마지막 기회를 줄게. 내가 버린 걸 후회할 시간은 안 줄 테니까. 그리고는 서민기 앞에 휴대폰을 내밀었다. 화면에는 방금 전 서민기와 강진아가 함께 있는 모습이 찍힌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다. 서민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구단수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이제부터 내가 어떤 바닥까지 추락하는지 내가 지켜볼 거다. 서민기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다. 그는 구단수의 손에 들린 휴대폰을 노려보았지만 이미 화면 속 장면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다. 강진아와 함께한 호텔 로비, 그리고 그녀의 손길을 피하지 못한 자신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서민기는 억지로 침착한 척하며 핑계를 대려 했으나 구단수는 비웃듯 고개를 저었다. 변명할 생각은 말아라. 이미 공희한테 다 갔다. 서민기는 그제야 급히 휴대폰을 꺼내 맹공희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러나 신호음만 길게 울릴 뿐 그녀는 받지 않았다. 그 시각 맹공희는 아기를 품에 안은 채 깊이 생각에 잠겨 있었다. 여태껏 참고 기다렸던 시간들이 모두 헛된 것이었음을 인정해야 했다. 그녀는 이제야 깨달았다. 서민기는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고 그는 언제나 일과 강진아를 우선으로 둘 것이다. 자신과 아이는 늘 뒷전이었다. 공희는 가만히 창밖을 바라보다가 손에 쥐고 있던 결혼반지를 천천히 빼내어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그리고 조용히 휴대폰을 꺼내 단 하나의 문자를 남겼다. 다시는 나를 찾지 마세요. 그녀가 보낸 문자를 확인한 서민기는 순간적으로 숨이 막혔다. 그는 바로 차를 몰고 공희가 있는 곳을 찾아가려 했으나 구단수가 한 발 앞서 그를 가로막았다. 그만해라, 서민기. 이제 공희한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단수의 차가운 목소리에 서민기는 분노하며 주먹을 꽉 쥐었다. 내가 뭔데 우리 사이에 끼어드는 건데? 서민기의 분노가 폭발하려는 순간 구단수는 비웃듯 코웃음을 쳤다. 우리 사이? 그는 천천히 서민기의 어깨를 밀어붙이며 낮고 묵직한 목소리로 속삭였다. 너는 공희를 선택한 적이 한 번도 없어. 내가 선택한 건 항상 강진아였고 일이었고 변명이었어. 한편 강진아는 서민기의 반응을 예상한 듯 여유롭게 와인을 마시고 있었다. 그녀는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었다. 서민기가 흔들릴 것이고 다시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알지 못했다. 이번만큼은 상황이 달랐다. 그녀가 우습게 여겼던 맹공희는 더 이상 예전의 순진한 여자가 아니었다. 며칠 후 맹공희는 아이와 함께 조용히 도시를 떠났다. 누구에게도 행선지를 알리지 않았다. 구단수만이 그녀의 결정을 알고 있었다. 공희는 마지막으로 단수에게 말했다. 다시는 나를 불쌍하게 보지 마요. 난 이제 나를 위해 살 거예요. 그녀가 떠난 후 서민기는 맹공희의 흔적을 찾아 헤맸다. 그녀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무엇을 잃었는지 실감했다. 그러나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였다. 그리고 바로 그때 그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는 강진아였다. 서민기는 피곤한 얼굴로 전화를 받았다. 하지만 강진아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로웠다. 서민기, 너 이제 끝났어. 같은 시각 맹공희는 새로운 도시에 도착해 조용히 숨을 돌리고 있었다. 그녀는 이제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이번에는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을 것이었다. 서민기는 한동안 맹공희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녀가 가야 할 곳을 미친 듯이 찾아다녔다. 공희의 지인들에게 전화를 걸어도 다들 모른다는 대답뿐이었다. 회사에서조차 제대로 일을 할 수 없었다. 초조함과 불안이 그의 숨통을 조여왔다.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그녀를 찾을 방법이 없었다. 그동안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순식간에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갔다.
그러나 강진아는 달랐다. 서민기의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속으로 웃음을 지었다. 그녀는 이미 자신이 이긴 싸움이라고 확신하고 있었다. 맹공희가 떠난 이상 서민기가 의지할 사람은 자신뿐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오산했다. 어느 날 서민기는 강진아와 마주 앉아 한숨을 내쉬었다. 강진아는 애써 다정한 척하며 그의 손을 잡았다. 이제 그만 포기해. 공희 씨는 돌아오지 않아. 서민기는 피곤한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짧게 말했다. 내가 했지? 강진아는 순간 움찔했지만 곧 다시 미소를 지었다. 무슨 말이야? 내가 뭘 했다고? 그러나 서민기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내가 공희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몰라도 난 알아낼 거야. 강진아는 코웃음을 쳤다. 그럼 한번 알아내봐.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공희는 돌아오지 않아. 그리고 넌 결국 나한테 돌아올 거야. 그녀는 서민기의 손을 더욱 꽉 잡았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서민기가 그녀의 손을 단호하게 뿌리쳤다. 착각하지 마. 넌 나한테 아무 의미 없어. 그날 이후 서민기는 본격적으로 공희의 행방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 맹공희가 사라지기 직전 그녀에게 의문의 전화가 걸려왔다는 것. 그리고 그 전화의 발신지는 강진아가 운영하는 사적인 부동산 회사였다. 서민기의 손끝이 차갑게 식었다. 그는 곧장 강진아를 찾아갔다. 강진아는 여유롭게 와인을 따르고 있었다. 그러나 서민기가 다가오는 순간 그녀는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느꼈다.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서민기는 말없이 그녀의 휴대폰을 빼앗아 통화 기록을 확인했다. 그리고 거기엔 분명히 맹공희에게 걸었던 흔적이 남아있었다. 강진아는 당황해하며 얼른 뺏으려 했지만 서민기의 손아귀는 단단했다. 내가 공희한테 무슨 짓을 했어? 강진아는 애써 웃으며 말했다. 별거 아니야. 그냥 마지막으로 인사한 것뿐이야. 그러나 서민기는 더 이상 속지 않았다. 그는 강진아를 밀쳐내고 차갑게 말했다. 넌 끝이야, 강진아. 같은 시각 맹공희는 먼 도시의 작은 아파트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아기는 평온하게 잠들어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아이의 손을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거야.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을 거야. 그녀의 눈빛은 결연했다. 그녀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적어도 지금은. 그러나 그녀가 모르는 사실이 있었다. 누군가 그녀를 찾아 이 도시까지 오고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서민기가 아니었다. 이 뒤에 이어질 예상 줄거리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